안녕하세요, 모태솔로몬입니다. 어, 오늘은 LG 코드제로 A9, A970 모델을 제가 직접 사용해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가격대가 좀 있지만 나름 좀 많이 알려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사용해볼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우연찮게 제가 어, 사용해볼 기회를 가지게 됐습니다. 어, 어떤 제품인지 지금부터 뭐 조립 방법이라든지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성품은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에는 물걸레 청소 이 키트까지 같이 포함을 했기 때문에 좀 더 많아 보이는데요. 일단 요 에이 나인 구성품만 하더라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우선 특징이라면 이렇게 배터리가 기본적으로 두 개가 제공된다는 겁니다. 이게 상당히 좀 특징적이죠. 아, 그래서 배터리가 이게 하나당 한 사십 분 정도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뭐 그거는 이제 실제 사용 시간은 좀 차이가 있겠지만, 어, 아무튼 이 두 개의 배터리라면 아무리 넓은 집이라도 어, 청소하는 데는 좀 지장이 없을 것 같은, 같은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브러쉬는 이렇게 기능에 따라서, 어, 이렇게 주-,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고, 아, 그리고 이게 침구, 어, 침구 청소를 할 때 브러쉬입니다. 요거는 하나 있으면은 집 진드기 같은 걱정은 좀 덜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아, 그리고 여기 이제 메인 브러쉬인데, 메인 브러쉬는 이렇게 돼 있는데, 특징이 이제 여기에 안쪽으로 이렇게 동전을 이용해서 열게 되면 이렇게 잡아당길 수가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잡아당긴 다음에 열어서 잡아당기면은 안쪽에 요런 모터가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 모터가 여기 이제 같이 힘을 발휘를 해서 좀 더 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한다는 그런 원리인데요. 이거는 뭐 어차피 제가 테스트를 통해서 알려드릴 테고요. 자, 그러면 제품 사용을 위해서, 어, 조립 과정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이쪽 위쪽에 이렇게 필터가, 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어, 헤파 필터가 있고 안쪽에 이제 세척이 가능한, 어, 필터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돼 있고요. 필터는 이렇게 해서 그냥 돌려서 닫아주면 되고요. 아, 그러니까 이제 먼지가 나오는 구조가, 어, 보통 이제 사람 쪽으로 향하게, 내가 이용자 쪽으로 향하게 돼 있는 그런 제품도 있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온 제품들도 꽤 되더라고요. 어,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이용하는 사람 쪽으로 바로 먼지가 아, 이렇게 들어오지는 않겠죠. 어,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자, 먼저 사용을 하기 전에 네, 이렇게 이제 배터리를 장착을 해야 됩니다. 배터리 장착은 뭐 특별할 건 없고요. 여기 홈이 보이는데, 어, 이 홈에다가 그냥 밀어서 이렇게 장착해주면 끝납니다. 강약의 조절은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이용해서 조절하면 되고요. 그냥 전원을 넣었을 때는 표준 모드, 아, 그리고 플러스 버튼을 눌렀을 때는 강 모드, 삼 초간 플러스를 계속 버튼을 누르고 있으면 터보 모드로 진입하게 됩니다. 이게 표준 모드고요. 이게 강 모드입니다.
이제 조립은 이렇게 청소대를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주면 되고요. 그리고 브러쉬를 맞춰가지고 이렇게 끼워주면 모든 조립이 끝납니다. 뭐 조립이 크게 어렵진 않고요. 자, 여기서 이제 아래쪽에 레바인데, 레바를 이제 이렇게 당기면은 길이가 늘어나서 키가 크신 분들, 예, 아니면 좀 천장 높은데 이런 데 청소를 할 때 길이 조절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아, 그런 구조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것은 충전 거치대입니다. 못을 벽에다 설치하지 못하는 그런 가정에서는 충전 거치대를 이용해서 편리하게 충전을 할 수 있고요. 만약에 벽에 못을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가정이라면 어, 이쪽 상단에 있는 요 헤드 부분만 요 떼서 어, 별도의 이제 피스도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콘크리트에다가 박아가지고 고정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충전의 경우 아, 이렇게 그냥 위에 올려놓고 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야 됩니다. 만약에 딸깍 소리가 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대충 걸어놨다, 그럼 충전이 백날 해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좀 이렇게 그냥 대충 해도 아, 알아서, 요즘은 뭐 전동 칫솔도 그냥 대충 해도 알아서 이제 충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는데, 요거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요걸 제대로 이렇게 제대로 결합을 딱 해야 딸깍 소리가 나게 충전이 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은 조금 아쉬웠어요. 아, 그리고 하단에 이 발판봉 같은 이, 이건 뭐냐 궁금하실 텐데요. 요거는 그냥 그 필요한 브러쉬들 요게 이제 딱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흡입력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쌀알인데요. 최고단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이게 그냥 흡입력이 아주 좋아요. 그냥 이걸 끌어당겨요. 이 바닥판을 그냥 끌어당길 정도로 흡입력이 아주 좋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어 이제 미숫가루, 미숫가루를 한번 좀 더 고운 가루죠. 어, 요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최고 흡입력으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몇 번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아주 강력한 흡입력을 보여주네요. 물걸레 키트를 통해서는 먼지와 물걸레 기능을 같이 할 수 있다는 것도 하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청소가 되는데 그 비밀은 여기 앞쪽에 있는 흡입구에 있습니다. 이 흡입구를 통해서 어, 이제 먼지가 들어가서 먼지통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런 원리 때문에, 어, 굳이 이제 브러쉬를 갈아 끼고 하는 불편함 없이 물걸레 청소와, 어, 먼지 청소 같이 이렇게 물걸레 키트를 이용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청소가 완료가 되면 어, 여기에 이제 모든, 아, 먼지들이 다 모이게 됩니다. 아, 요거를, 아, 오픈을 해서 이렇게 열고 털면은 되는 구조죠. 물걸레 키트입니다. 아, 요렇게 보시다시피 어, 이 스테인레스 같은데 재질이 좀 위생적으로 추후에 이제 녹이 슬거나 뭐 이런 문제 없이 내구성도 좋을 것 같고요. 벨크로 타입의 찍찍이가, 아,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 네 면에 부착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이제 물걸레를 이렇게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기가 편해요. 그냥 이렇게 던져도, 어, 부착되는, 어, 그런 구조이고요. 이렇게 던져도 되고요. 이렇게, 어, 푸시 버튼이 있는데요. 이 푸시 버튼을 눌러, 눌러서 이 위쪽 커버를 제거를 하면, 어, 요쪽에 그 물을 공급할 수 있는 이 뚜껑이 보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물을 채워가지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물 보충을 계속 해주면서 걸레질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어, 깨끗하게 닦을 수 있는 구조가 되고요. 이쪽 그 후면에 보면, 어, 물 조절하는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물 조절 버튼이 있는데 이 물 조절 버튼은 뭐 이렇게 해서 아예 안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적게 나오게 할 수도 있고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물 청소가 끝나면 이 물을 다 비워주고 그렇게 관리를 해주면 되겠고요. 청소를 마친 후에는 이렇게 먼지를 먼지통 열어서 먼지를 제거하고, 이쪽 안에 있는 먼지통 필터가 있어요. 이 먼지통 필터는 제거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손으로 살짝만 돌려주면 제거가 가능하고 물세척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아, 그리고 이쪽에, 어, 여기 마이크로 필터도, 어, 바로 빠졌는데 물세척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마이크로 필터도 물세척이 가능하고, 여기 이제 필터는, 어, 요거는 이제 헤파 필터인데 미세먼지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걸러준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물세척이 가능하고, 요것도 이제 물세척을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데요. 어, 단지 이 먼지통 자체가 완전 분리, 따로 분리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먼지들은 물티슈라든지 아니면 마른 걸레 같은 것을 이용해서, 어, 그렇게 청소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이제 물 청소를 하면 깨끗하게, 아, 이렇게 먼지들 같은 게 다 제거가 됩니다. 청소가 끝난 후에는, 어, 이렇게 먼지 필터를 제거해서 세척을 하고, 이렇게 완전히 비어있는 상태의 이 안쪽은 어 이렇게 뭐 물티슈라든지 아니면 물수건 뭐 이런 걸 해서 닦아내면 깨끗하게 유지를 하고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먼지통 필터가 제거가 됐기 때문에 안쪽 공간은 닦기가 훨씬 좋은 구조거든요. 다만 이 맨 끝 안쪽에 이쪽 그 틈새들은 뾰족한 걸로 도구를 이용해서 제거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먼지를. 여기에 이 좀 편안하고 이렇게 어, 분리 칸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요 부분이요, 손가락이 큰 남성들은 한 손가락이 완전히 들어가는 구조라서 딱 안정돼서 잡기가 편한 구조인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손가락이 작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여기 두 개의 손가락을 넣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한 개에 넣으면 너무 이게 헐렁거려서 오히려 잡기가 좀 그립하기가 좀 불편한 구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차라리 없앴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싶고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 충전하는 별도의 그런 그 충전기, 예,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물걸레 브러쉬를 사용할 경우 먼지를 흡입할 때 액체가 같이 빨려 들어오지 않나라는 그런 걱정은 잠깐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약간 우려스러운데요. 여기에 대한 조처도 충분히 하지 않았을까? 어, 잘은 모르겠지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무엇보다 괜찮은 거는 이 본체가 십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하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이 년 동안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안심하고 쓸 수 있다는 거. 요즘 중국 제품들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요. 보통 한 십만 원대 하는데, 그거 제가 사용해 보면 한 일 년 정도 지나면 성능이 서서히 떨어지는 제품들이 많아요. 물론 그렇지 않은 제품들도 있지만 LG 코드제로 A9 같은 경우에는 물론 가격대가 높아요. 높기는 하지만 기능적인 면에서, 성능적인 면에서 훨씬 뛰어나다는 거. 그래서 싼 게 비지떡이란 말이 있는데, 그런 거 계산을 하면 오히려 이 하나 LG 코드제로 A9 하나를 구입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오래 써야 되니까 그런 분들에게는 잘 어울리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LG 코드제로 A9 무선 청소기를 소개해드렸고요. 궁금한 점은, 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기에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